안녕하세요. 유럽에 갑니다. 티켓을 받았고 세 시간이나 남아서 일단 올리브영에 가서 필요한 걸 사고 밥을 먹고 그럴 겁니다.
너무, 너무 귀여워.
오늘 여섯 끼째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티칸에 갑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반이고요. 한국 시간은 오후 한 시 반. 최고의 컨디션. 숙소에서 나오면 바로 콜로세움 view.
맛있겠다.
너 안 춥겠어?
나 지금 더워.
이렇게 무슨 맛이냐? 물맛. 맛있니? 새벽 여섯 시부터 먹는 젤라또?
응.
사실 한국 시간은 두 시긴 해. 너무 추웠어. 대기하면서.
응?
대기하면서 너무 추웠어. 하트.
이게 미술관 건물이지.
새가 앉아있어 지금.
다음에
Det är väldigt charmant.
어.
Det ser jätteroligt.
<laughs> 아, 자꾸 떨어져.
Okej.
이태리 첩자.
Nos recomendaba de esa manera.
역조래요, 역조.
Andiamo. Andiamo, andiamo.
Oh, andiamo.
투어가 끝났습니다.
투어가 끝났습니다.
와! 여섯 시간을 돌아야 되는데 끝나고 나니까 점심시간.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여기 일로 들어가면 된단 말이지.
역대 교황들의 무덤을 본 다음에 저는 좀 쫄리거든요.
무덤.
저는 땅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세핑이네.
엄청 비싸.
저희 갔어요. 음, 바티칸 우체국에서 우편을 붙였고요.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점심으로 이탈리안 음식을 먹을 거예요. 와서 한 끼, 라면 한 끼밖에 안 먹었어. 파스타를 먹으러 가야죠.
이쁘죠? 여기 보세요.
근데 배 타는 사람도 있어. 얘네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찍어주는 거를? 포즈를 잡고 가만히 있는다고? 누가 뭘 주고 갔나 보다. 밥 먹고.
그런 거 같은데?
아, 주고 있네, 저기.
이 가자 가자.
레몬 젤라또입니다. 야, 먹어봐.
왜?
엄청 상큼하지 않아?
완전 미쳤다. 이거 젤라또 아닌데.
완전 샤베트야.
그러니까
엄청 상큼해. 진짜 레전드 피곤. 그치만 또 나갑니다. 이번에는 스페인 광장과 트레비 분수를 보러 가요. 생각보다 해가 지면은 추워가지고 옷을 두껍게 입었거든요. 아니 근데 이거 집에서 나올 때 봤는데 지퍼가 없어. 이거 왜 지퍼 어디 갔지? 가게를 구경하면서 슬금슬금 걸었더니 포폴로 광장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조명이 이탈리아 국기 색깔이에요. 여기서 종이 울리는데? 저기서 종이 울리는 건가 봐.
어, 옆에 종탑 여기가
지금 정각이야? 몇 시야?
여섯 시.
여섯 시 정각이.
어.
정각이라서
유명한 영화가 있대.
로마의 휴일.
몰라 난.
로마의 아빠는 안 봤어.
나도 안 봤어. 올해가 카톨릭에서 희년이래요. 그래서 작년에 공사를 엄청 많이 했는데 이것저것 웬만하면 공사가 다 끝이 났는데 스페인 계단에는 살짝 공사를 아직 하고 있네요.
자,
우와. 비싼 호텔인 것 같아. 어, 과일, 과일이다, 과일. 아, 납작 복숭아 먹고 싶었는데 납작 복숭아 철이 아니래요. 그때 홍콩에서 먹었을 때 진짜 맛있었는데. 헉!
가고 있습니다.
우와. 동전을 던져야 되는데.
올려줄게.
동전을 던, 이러고 던져야겠는데 생각보다 근데 아무도 동전을 안 던지는데? 기다린다.
아,
들어가겠지?
아, 승현 너, 승현 너도.
겠지? 들어갑니다. 예. 러쉬 입욕제인 줄 알았는데 젤리를 하는 가게였어요. 그래서 이만큼을 <laughs> 지금
한 개씩만 담았는데.
이거 뭐 진짜 먹고 싶은 거 한 개씩만 담았는데도 이만큼 담겼어요. 크기가 엄청 커서.
저기도 뭐가 있을 거야.
근데 진짜 고개만 돌리면 다 유적지야.
음, 그러네. 전부 다 이거 다 바위.
누가 발을 꾹꾹꾹 진짜 아주 세게 때리는 것 같아.
내가 애플워치를 차고 왔으면 오늘 몇만 보 걸었는지 정확히 알 수 있는데. 근데 진짜 삼만 보 걸었을 것 같아.
어.
진짜 잘 온 것 같다. 시기가 너무 좋아. 날씨가 안 추워.
완전 시원해.
어, 안 추워. 딱 좋네.
어, 진짜 걷기 딱 좋아.
그러니까 막 덥지도 않고 딱 시원해.
어. 저쪽이 좀 더 화려해 보이는데? 저쪽에서 먹을 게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가보자.
아, 뭐야.
저쪽으로 가보자. 네가 추측 한번 잘라봐. 그냥 막 예쁘게.
아빠가 맛있다고 했던
아, 그게 아닌 것 같아.
<laughs> 시켰는데 이게 아니라고. <laughs>
어, 그 종류 하나밖에 없네. 근데 뭐 그거겠지 뭐.
어, 맛있는데? 감자 스프 이런 느낌이야. 비건 메뉴에 있었는데. 음.
응, 아니.
다래끼가 났습니다. 오늘은 콜로세움 투어를 하는 날인데요. 화장을 하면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안경을 쓰고 다니려고 합니다.
너무 추워요. 제 입술 좀 보세요. 어, 여기 가야겠다. 근데 햇빛이 있으면 또 괜찮은데 그늘에 놓으면 또 너무 추워.
Ah mais finalement, regarde, ils sont dans le carré là.
갈매기가 진짜 많아요. 깜짝 놀랐네, 방금 우는 소리 듣고. 이게 통일기념관이고 뭔가 이탈리아 시청이라는데 미켈란젤로가 만든 거래요.
우리의 대중적인 생각은 결국은 뛰어난 엘리트들이 우리한테 방향을 정해.
봉골레 파스타. 까르보, 어, 근데 까르보나라가 흰색이 아니야.
응?
까르보나라 흰색이 아니야.
음.
이거는 프로슈토. 우와. 내가 알던 까르보나라랑 맛이 완전 다르네?
그래?
응.
그 까르보나라가 아니고.
근데 우리 지금 와서, 여기 와서 아침 빼고는 점심 저녁을 진짜 다 파스타 피자만 먹네.
어쩔 수 없이 뭐 음식이 그것밖에 없어.
그니까 어떻게 이거 먹...
하는 게 그냥 뭐 골라 먹을 데도 없어.
우리가 못 찾는 걸까?
못 찾는 걸 수도 있고.
토마토 소스가 맛있는데?
응?
먹어볼래, 아빠 이거?
응, 괜찮아, 뭐.
쓴데 달아.
그러겠지. 근데 그 조그만 양에 설탕 하나 다 집어넣었으니 달겠지.
응. 응.
음, 쓴맛도 있고 단맛도 있고 하겠지. 자, 우리가 얘기한 게 여기 같은데? 한국 거만 있네.
꽤나 뚱뚱한 고양인데? 아니, 아빠.
아, 얘가 훨씬 커, 커 보이는데 뭐.
아니야, 구찌야. 살찌면 비슷한데 구찌가 더 키가 커.
오, 얘도 굉장히 개냥인데?
줄을 서 있습니다. 어제는 이 줄이 없었는데 사람들이 줄을 서서 트레비 분수 앞까지 가고 있어요. 그래서 줄을 서봤는데 이렇게 바로 앞까지. 근데 이게, 이게 진짜 다 동전인가? 이것이 다 동전?
빨리 빨리 가니까. 네.
저 동상이 진짠 줄 알았는데 사진이었어요.
잘 속여. 음.
어쩐지 뭔가 교과서에서 보던 콜로세움은 그냥 다 뻥 뚫려 있었는데 저렇게 동상이 있지 않았는데.
음.
마지막 콜로세움 야경. 하나, 둘, 셋. 야! <laughs> 왜 하는 거지?
니들 활짝활짝 뛰잖아. 아빠는 안 뛰어.
오늘의 저녁 통닭과 아란치네입니다. 드디어 파스타와 피자가 아닌 라면이 아닌 다른 메뉴. 삼 일 만에 피자랑 파스타가 <laughs> 아닌 삼 일 만에 다른 메뉴예요.
뭐? 음.
젤라또를 먹으러 가는 패션. 졸랑 패딩 안에 잠옷. 추리닝 바지 안에 잠옷. 짠.
로마.
체리. 아까 뭐였지 이름? 블랙 블랙 strawberry?
Black strawberry. 체리. Black 체리.
아, black cherry pullover? 근데 이거 약간 좀 이렇게 풍선껌 맛 같지?
먹어볼래.
맛은 있어. 어제는 이 과자 안 꽂아줬는데 오늘은 꽂아줬어. 그리고 우리 보고 Where from?
음.
이러길래 코리아 이랬더니 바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나한테 문 못 연다고 맨날 구박해놓고. <laughs>